반갑습니다. 스돈남입니다. 오늘은 축구 두 경기를 소개해보겠습니다. 시월 십일 오후 두 시에 열리는 에프씨 도쿄 대 감바 오사카의 대결, 같은 시간 열리는 시미즈 대 산프히로의 대결입니다. 각 매치는 에프씨 도쿄와 시미즈의 홈에서 열립니다. 경기 분석에 앞서 국내 최대 카톡 정보 공유방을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. 입장 방법은 영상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 주시면 초대해드리겠습니다. 에프씨 도쿄와 감바 오사카의 대결입니다. 에프씨 도쿄의 경우 리그 내 십삼 승 오 무 오 패 승점 사십사 점을 기록하고 있으며, 감바 오사카의 경우 리그 내 십일 승 이 무 육 패 승점 삼십오 점을 기록 중이며 리그 내 오 위입니다. 최근 에프씨 도쿄는 다섯 경기에서 사 승 일 패 득실점 마진은 플러스 이, 이 연승을 기록 중이며, 반대로 감바 오사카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사 승 일 패에 득실점 마진은 플러스 사, 사 연승을 기록 중일 정도로 파괴력이 엄청납니다. 특히나 감바의 경우 삿포로, 나고야, 산프히로, 가시마를 상대로 연승을 거뒀다는 점이 매우 고무적입니다. 최근 에프씨 도쿄는 홈 열 경기에서 칠 승 삼 패에 득실점 마진 플러스 십을 기록 중이며 이 연승을 하고 있으며, 반대로 감바 오사카는 원정 열 경기에서 육 승 삼 무 일 패에 득실점 마진 플러스 육에 이 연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양팀 간의 맞대결 최근 스무 경기에서 팔 승 육 무 육 패로 에프씨 도쿄가 우위에 있으며, 도쿄의 경우 최근 맞대결 두 경기에서 이 연승을 거두고 있죠. 홈 맞대결 아홉 경기에서는 칠 승 이 무에 득실점 마진은 플러스 십으로 매우 우위에 있으며, 특히나 삼 연승을 거뒀다는 흐름 자체가 매우 고무적입니다. 충분히 감바를 상대로 좋은 승부를 할 것이라 예상되며 에프씨 도쿄의 압승을 예측합니다. 시미즈와 산프히로의 대결. 시미즈의 경우 리그 내 삼 승 삼 무 십오 패를 기록 중이고 현재 승점 십이 점에 리그 내 십칠 위. 반대로 산프히로의 경우 리그 내 팔 승 사 무 칠 패 승점 이십팔 점에 리그 내 십일 위를 기록 중입니다. 최근 시미즈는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사 패 득실점 마진 마이너스 육을 기록 중이며 삼 연패를 하고 있습니다. 우라와, 나고야, 오이타를 상대로 연패 중입니다. 반대로 산프히로의 경우 리그 내에서 이 승 일 무 이 패 득실점 마진은 영을 기록 중입니다. 최근 시미즈는 홈 열 경기에서 이 승 팔 패에 득실점 마진은 마이너스 육이며 반대로 육 연패를 기록 중이며, 산프히로의 경우 원정 열한 경기에서 사 승 이 무 오 패 득실점 마진은 영입니다. 양팀 간의 맞대결은 최근 열아홉 경기를 기준으론 오 승 삼 무 십일 패로 시미즈가 좋지 않으며 이 득실점 마진은 마이너스 이십일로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런 흐름만 놓고 보더라도 사실 시미즈보다도 산프히로가 더 좋으며, 시미즈의 홈에서도 홈 아홉 경기 기준 삼 승 육 패에 득실점 마진 마이너스 십으로 정말 좋지 않습니다. 이런 흐름만 놓고 보더라도 시미즈보다도 산프히로가 좋고 충분히 산프히로의 압승을 예상합니다.